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서도 저희들을 지켜 보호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비록 온라인 환경에서 예배하고 있지만 저희 중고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저희 가운데 임재하셔서 저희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실 김유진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실 수 있도록 하옵소서. 특별히 입시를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코로나 사태 장기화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지치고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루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저희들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통해 더욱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예배하기를 더욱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 함께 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두바이 한인교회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김유진 목사입니다. 여러분, 벌써 팔월이 되었어요. 아마 이제 여러분의 방학이 삼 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방학을 정말 알차고 유익하게 보내서 방학이 마치고 서로 얼굴을 보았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성장시키셨다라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그리고 십사 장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막다른 길에서 죽을까 살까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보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어, 지난주까지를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과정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기로 결정하시고, 모세가 애굽의 왕 바로를 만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보내달라고 요청을 했지만 애굽 왕 바로는 어떻게 했었나요? 맞습니다. 그 모세의 요청을 거절하죠. 심지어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애굽 땅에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열 번째 재앙이 되기 전까지도 애굽 왕 바로는 그 모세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이 애굽 왕 바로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결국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마지막 경고를 내리십니다. 어떤 경고를 내리셨나요? 그렇습니다. 열 번째 재앙이었죠. 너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 애굽에서 보내지 않으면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첫 번째 것, 사람의 첫 번째 아들이거나 동물의 첫 번째 것 모두가 다 죽게 될 거야 라는 그 재앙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애굽 땅에 내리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애굽 왕 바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애굽, 애굽 땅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더 핍박하고 더 저주하기 시작했어요. 결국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맞아요. 애굽 땅에 그 문 앞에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았던 모든 애굽 사람의 첫 번째 자녀와 동물의 첫 번째 것들이 다 죽고 말았습니다. 성경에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애굽 땅에 통곡 소리가 안 난 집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집에 장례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애굽 왕 바로도 마찬가지였겠죠. 사랑하는 첫 번째 아들이 하나님의 재앙으로 인해 죽고 말았습니다. 그때가 되어서야 결국 바로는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너는 너의 가족들, 너의 민족을 데리고 애굽에서 떠나라 라고 결국 두 손을 들고 항복하게 되는 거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 땅을 떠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어떻게 출발을 했나요? 애굽 사람들에게 가나안 땅까지 가기 전까지 먹을 것과 또 귀한 귀금속을 다 받아서 정말 행진하듯이 그 애굽 땅을 출발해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여기까지면 이스라엘 민족에게 굉장히 해피엔딩이 될 텐데요. 하나님께서 이 아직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벽하게 훈련시키지 않으신 것 같아요. 완벽 아직 애굽 왕 바로의 마음 가운데 교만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탈출시키셔서 애굽 왕을, 애굽 땅을 애굽 땅을 지나서 드디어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첫 번째 관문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홍해라는 큰 바다가 그들 앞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들이 홍해 앞에 다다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애굽 왕 바로가 병거를 이끌고 군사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온다는 소식이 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저 멀리서는 말발굽 소리와 군대의 외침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 앞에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홍해가 보이고 있는 거예요. 앞에는 막다른 길이고 이제는 정말 죽을지 살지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너 모세, 하나님께서 너를 택하셨다며. 너희, 너가 우리를 이 홍해에서 그냥 물에 빠져 죽으려고 우리를 이곳까지 데리고 왔구나. 차라리 애굽 땅에 있는 게 나을 뻔했어. 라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저주하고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심지어 뒤에는 군대가 쫓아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원했던 것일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인생의 막다른 길에서 죽을지 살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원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 애굽의 군대가 거의 다 도착할 즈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모세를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너가 가진 지팡이를 저 홍해 바닷가에 내려치거라. 그러면 이 홍해 바다가 갈라져서 너희가 건너갈 수 있게 될 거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어떻게 했을까요? 모세가 그 홍해 바닷가에 지팡이를 꽂자 밤새도록 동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큰 바다가, 큰 바람이 홍해를 향해 불기 시작하고 홍해 바다가 갈라져서 마른 땅이 되고 사람들이 건너갈 수 있을 정도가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마른 홍해 바다를 건너서 드디어 출애굽을 완성했습니다. 애굽을 완벽하게 탈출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자신들을 쫓아오던 애굽 군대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서 홍해를 가로질러 가던 애굽 군대는 하나님께서 다시 홍해물을 합치심으로 말미암아 다 바다에 빠져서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눈으로는 죽을 수밖에 없는 막다른 길을 가에 서 있는 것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큰 바람이 불러서 홍해가 갈라지고 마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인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이 홍해를 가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어떻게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갈라, 가로질러 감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여러분, 우리가 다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결단하면 세례를 받게 됩니다. 우리 머리에 물을 뿌림으로 세례를 받게 되죠. 이 세례는 신약에 와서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구약의 홍해의 물을 가르시는 그 구원의 역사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을 가르, 물을 가르셔서 우리를 구원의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에 이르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세례를 받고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구원의 자녀로 구원의 땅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 구원을 허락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허락하셨던 것처럼. 먼저 애굽 땅에서 속박하시는 구원을 허락하셨, 속박에서 해결하시는 구원을 허락하셨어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죄에서 해결받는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뭔가요? 하나님이 은혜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바다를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갈라주신 것처럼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은혜가, 어떤 구원이 우리에게 허락하, 허락해 주셨습니까? 맞아요. 중재자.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구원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세 가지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속박에서 해결되는 은혜, 그리고 은혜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은혜, 그리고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앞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 그 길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나아갈 수 있고 길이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맡겨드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길을 찾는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 함께 부를 응답 찬양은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이란 찬양입니다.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길 되심을 함께 높이길 소망합니다. 주가 보이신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 말씀 잘 들으셨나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길이 되어주실 겁니다. 우리의 길이 되시는, 우리의 빛이 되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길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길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겠다 결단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